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들어서는 군위군에 세계적인 복합휴양 관광단지가 조성됩니다. 대구시는 신공항 개항에 맞춰 공항도시 군위의 국제적 규모의 복합휴양단지를 조성키로 하고 다음 달 기본 용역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팔공산을 비롯해 화본역, 한밤마을, 삼국유사테마파크 등 다양한 관광자원을 보유한 군위군. 하지만 이들 자원과 유기적으로 연계하는 거점시설이 없어 관광산업이 성장하기에는 한계가 많았습니다. 대구시가 대구 경북통합신공항 개항에 맞춰 군위군의 세계적인 복합휴양 관광단지를 조성키로 했습니다.
시민들이 잠시 머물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장기간 머무르며 즐길 수 있는 시설로서 대구도심의 도시적인 관광자원과 잘 어우러진 관광휴양의 핵심 거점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시는 대략 200만 제곱미터 규모의 면적에 부지 매입비와 조성비용 등 사업비 2천억 원을 투입해 골프장 등 레저시설, 호텔, 리조트, 고급 타운하우스, 산림휴양시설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사업 방식은 공모를 통해 민간 참여자를 선정한 후 대구시, 군위군, 대구도시개발공사와 함께 특수목적법인을 구성해 추진하게 됩니다.
먼저 도시개발공사에서 최적의 입지 선정, 용지별 수요 분석 등 사업 타당성 전반에 대한 기본 구상 용역을 추진할 예정이며.
기본 구상 용역은 오는 8월 착수하고 내년에 행정안전부의 출자 타당성 조사를 거쳐 2025년에 도시개발구역 지정, 2026년에 민간 참여자 선정 후 2030년까지 연수시설을 포함한 도시개발 사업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 사업에 따른 개발 이익으로 대구 공무원 연수시설도 건립합니다. 대구 공무원 연수시설은 통합신공항 건설 공동합의문에 명시된 대구시와 군위군의 합의사항으로 약 14,000 대구 공무원의 교육과 복지를 담당하게 됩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